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건축물의 용도인데요. 건축물의 용도란 건축법에 따라 건축물의 종류를 유사한 구조, 이용 목적 및 형태별로 묶어 분류한 것을 말합니다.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에는 총 스물아홉 개의 용도와 그에 따른 건축물의 종류가 있습니다. 모든 용도를 설명하기에는 내용이 방대한 관계로 일상생활과 아주 밀접한 용도인 주택과 근린생활시설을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부 주택 용도와 그에 따른 세부 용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용도로는 단독과 공동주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 호 단독주택은 총 열 종류이고요. 기본 건축물 네 종류로서 단독, 다중, 다가구주택, 공관이 있습니다. 기타 건축물로 여섯 종류가 있는데요. 단독주택 형태를 갖춘 가정어린이집, 공동생활가정, 지역아동센터, 공동육아나눔센터, 작은 도서관 및 노인복지시설이 있습니다. 이 호로 공동주택은 총 열한 종류인데요. 기본 건축물 네 종류로서 아파트, 연립, 다세대, 기숙사의 일반과 임대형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기타 건축물로는 일곱 종류가 있는데요. 공동주택 형태를 갖춘 가정어린이집, 공동생활가정, 지역아동센터, 공동육아나눔센터, 작은 도서관, 노인복지시설 및 주택법에 의한 소형주택이 있습니다. 소형주택은 도시형생활주택 종류의 하나인데요. 도시형생활주택에는 소형주택, 단지형 연립주택, 단지형 다세대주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호 단독주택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총 네 종류가 있는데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고요. 가목 단독주택은 한 가구, 즉 한 세대가 단독으로 생활하기 위한 아주 기본적인 주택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나목 다중주택인데요. 어, 요건으로는 학생 또는 직장인 등 여러 사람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되고요. 독립된 주거 형태를 갖추지 않아야 되고요. 즉 그 욕실 설치는 가능하나 취사시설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한 개동의 주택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이고 주택의 층수가 삼 계층 이하. 아, 여기에서 육백육십 제곱미터는 어, 기존에 삼백삼십 제곱미터 백 평이었는데요. 이십일 년 유월에 면적이 상향 이백 평으로 상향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건축 조례로 실별 최소 면적, 창문의 설치, 크기 등의 기준에 적합할 것. 이렇게 총 네 가지 요건이 만족되어야 다중주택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목, 다가구주택인데요. 요건으로는 주택의 층수가 삼 계층 이하, 한 개동 주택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 즉 이백 평이죠.
대지 내 동별 세대수를 합한 세대수가 열아홉 세대 이하여야 합니다. 라목으로 공간이 있는데요. 정부 고위 관리가 공적으로 쓰는 저택, 예를 들자면 총리 공관 등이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다중주택과 라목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은요, 층수 산정이 삼 계층 이하로 돼 있는데요. 어, 예외 조항으로 일 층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필로티 구조로 하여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부분을 주택 외의 용도로 쓰는 경우와 지하층은 주택의 층수에서 제외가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호 공동주택 기본 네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용도는 공동주택이고요. 가목, 아파트인데요. 요건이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오 계층 이상인 경우 아파트이고요. 나목 연립주택은 주택 한 개 동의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초과, 주택의 층수가 사 계층 이하이고요. 층수 완화 시 오 계층까지 가능합니다. 비교해보면 층수에 대한 완화 내용인데요. 일 층 전부를 필로티 구조로 하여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필로티 부분을 층수에서 제외하고요. 지하층 또한 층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다목 다세대 주택인데요. 어, 한 개 동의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이고요. 주택 층수가 네 개층 이하, 이것도 연립주택과 마찬가지로 층수 완화 시 오 계층까지 가능하겠습니다. 비교해 보시면 층수 제외 사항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필로티 구조로 하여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부분을 주택 외의 용도로 쓰는 경우 해당 층을 주택의 층수에서 제외하고요. 지하층 또한 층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라목 기숙사인데요. 기숙사에는 일반 기숙사와 임대형 기숙사인데요. 임대형 기숙사는 최근에 용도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일반 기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어, 학교 또는 공장 등의 학생 또는 종업원 등을 위하여 사용해야 하고요. 공동 취사시설 이용 세대수가 전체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 임대형 기숙사는요, 임대 목적으로 제공하는 실이 이십 실 이상이어야 하고요. 공동취사시설은 일반 기숙사와 같습니다. 또한 지하층은 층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주택법에 의한 도시형생활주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시형생활주택은 삼백 세대 미만의 국민주택 규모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다음 각 호의 주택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국민주택 규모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말합니다. 일 호 소형주택인데요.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원룸이나 투룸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투룸은 소형주택 전체 세대수의 삼분의 일 이하까지만 가능하겠습니다. 이 호 단지형 연립주택과 삼 호 단지형 다세대주택인데요. 건축위원회 심의를 받을 경우에 기본 사 계층에 완화 한 계층, 총 다섯 계층까지 건축이 가능한 주택을 말합니다.
이상과 같이 주택 용도 중 단독주택의 세부 용도 열 개와 공동주택의 열한 개 세부 용도, 총 스물한 개의 건축물의 종류와 도시형 생활주택을 알아보았는데요. 건축물의 종류, 즉 세부 용도를 결정짓는 요건은 면적, 층수, 실이나 세대수, 이용 목적, 사용주체, 평면 구성 등이 있습니다. 세부 용도 판정 시 주의할 사항으로는 살펴본 위 표의 비고에 있는 단서 조항과 특히 다중주택 같은 경우 건축 조례에 위임된 건축 기준 확인이 필요하고요. 또한 지자체마다 허가를 제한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중주택 계획이 있으신 경우 해당 지자체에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주택을 포함한 스물아홉 가지 용도를 알 수 있는 최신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를 고정 댓글에 게시해 두었으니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